휴일인 오늘은 전국에 강한 비바람이 불겠습니다. 지금 중북부 지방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했는데요. 차츰 서해상에서 보이는 비구름이 들어와 전국으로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오후까지는 산발적으로 내리겠는데요. 밤부터는 강하게 쏟아지겠습니다. 호우 예비특보가 내려진 수도권과 영서지방에 최고 백 밀리미터 이상 많은 비가 쏟아지겠고요. 그 밖의 지방에서도 십에서 많게는 팔십 밀리미터가량 내리겠습니다. 바람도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벌써 전북 서해안에는 강풍주의보가 내려졌는데요. 밤 사이에는 전국 대부분 지방으로 강풍특보가 확대되겠습니다. 많은 지방에서 순간적으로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상, 특히 산지에서는 시속 백십 킬로미터 이상의 태풍급 바람이 몰아치겠습니다. 비는 내일 오후부터 차츰 그치겠는데요. 이후로는 찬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크게 추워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